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XS바이오 종목에 대한 종목 분석 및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XS바이오의 주가 재료와 모멘텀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현재 코로나 19가 재확산되고 있죠. 결국 코로나 19가 급격하게 재확산됨에 따라서 현재 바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진단키트입니다. 바로 진단키트가 없어서 최근에 동이 났다는 뉴스 기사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아마 코로나19 때 초기를 상상하시면 될것 같은데 지금은 일단 백신도 나와 있고 한번 겪어본 일이긴 하지만 코로나19라는 부분들이 사라지진 않죠. 그때처럼 진단키트 사용량이 급증할 것이고 이에 대한 치료제까지 계속적으로 단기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모멘텀이 돌것 같은데요. 이러한 주가 재료와 모멘텀을 기반으로 해서 현재 기술적 분석 차트를 통해서 핵심 대응 가격 전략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가부터 목표가, 그 다음에 손절가까지 여러분들이 수익 낼수 있는 네, 핵심 정보 모두 다 이번 영상에서 오픈해드리도록 할게요. 집중해주시고요. 일단 매수가 보기 전에요, 전체적인 추세를 봐야 됩니다. 전체적인 강력한 상승 그리고 조정, 하지만 반등이 나왔지만 결국 전고점을 넘지 못했고 그랬다면 어때요? 네, ABC로 떨어지게 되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시간 조정의 박스 구간, 네 이러한 식으로 추세가 돌아가게 될 겁니다. 전형적인 패턴이고요. 강력한 상승과 가격 조정, 그리고 시간 조정을 거쳐서 현재는 장기간 이어졌던 바로 주봉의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죠. 매물대를 확실하게 지지했고요. 그다음에 하락 추세선까지 돌파한 이후에 거래량까지 나온 것으로 봐서 이제는 하락과 보합 이후에 상승 추세의 전환에. 바로 첫 초입이라는 거 반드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현재 보시면 1차적으로 지금 눌림시 매수타점으로 보이는 건8,000 구간입니다. 8,000에서 7,500 구간이 매물대를 형성해 놓은 구간이고요. 눌림시 매수타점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손절과 같은 경우는 네, 맞습니다. 5,000원 구간 깨지게 된다면 바로 잘라주셔야 되겠죠. 목표가가 매우 중요한데 1차 목표가와 2차 목표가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1차 목표가 같은 경우는 기존의 강력한 지지 매물대였자 지금은 저항으로 변해버린 바로 15,000 구간의 1차 저항 구간 네이 구간까지 온다면 물량의 반절 반드시 수익 확정 지으시고요 만약에 이 구간을 바로 거래량을 뚫으면서 강력하게 뚫어낸다면 어디까지 가격이 열리게 되느냐 바로 35,000 구간까지 다이렉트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상승폭이 가능하다. 한마디로 큰 장애물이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2차 목표가는 3 5 0 0원까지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수익 폭이다. 전 이렇게 강조 드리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명확하게 이야기 드렸습니다. 결국 손절가 대비 기대 수익이 높은, 손익비가 높은 구간이라는 거, 그런 종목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핵심 대응가격 전략 모두 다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메모해 두셨다가 수익이 가절한다면한줄라도 직접 사서 수익 나는지 검증해 보시고 실질적으로 수익 난다는 거 확인되면요. 제 채널에 구독 버튼 눌러주셔야 되겠죠. 이어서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무료 혜택 준비해 봤습니다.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급등지 추천 프로그램이고요. 바로 주식닥터 프로그램에 대한 무료 사용기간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내년에 유료화 계획이기 때문에 이번 연도까지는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무료로 전부 혜택 드린다 라고 강조 드리면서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목소리도> 금융공학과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PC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1년이 넘는 백테스팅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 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PC 버전으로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백테스팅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AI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PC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PC의 메인 화면 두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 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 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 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두개 보이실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09시부터 09시 공구시 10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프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kb i 메탈그 다음에 뭐 여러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줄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VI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VI 한 번만 먹어도 보통 10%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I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AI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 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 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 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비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AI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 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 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가입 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pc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영상 마치기 전에요. 주식 닥터에 대한 사용 가이드라인 궁금하신 분들. 그 다음에 추가로 문의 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어, 주식 닥터 앱 하단에 네, 챗봇문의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2024년도 구독자 혜택으로 모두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무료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받으셔 가지고 회원가입한 이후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후에 내년 같은 경우는요, 유료화 계획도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좀 사용하시면 조금이라도 하루 더 빨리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드립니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